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모든 일을 내려놓고 조용히 앉아 부처님의 말씀 속으로 함께 걸어 들어가겠습니다. 우리가 붙잡고 있는 걱정과 집착, 비교와 후회까지 잠시 내려놓고 깊은 호흡과 함께 가벼워지는 시간을 가져봅니다. 이 시간에는 일상 속에서 누구나 느끼는 집착과 집념의 무게를 다루게 됩니다. 마음을 괴롭히는 그 매듭을 풀고 조금 더 자유로운 내일을 맞이하기 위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려드리겠습니다.
그대가 내 것이라 부르는 것은 본래 그대의 것이 아니다. 몸도 그대의 것이 아니며 시간이 지나면 젊음은 떠나고 건강도 변하며 결국 이 몸 또한 흙으로 돌아간다. 재물도 그대의 것이 아니니 모은다 하여도 언젠가는 남에게 가고 아무것도 지니지 못한 채 떠나는 것이 인생이다. 사랑도 그대의 것이 아니니 붙잡으려 할수록 그 마음은 멀어지고 마음이 떠나면 그 어떤 노력으로도 붙잡을 수 없는 것이 인연이다. 그런데도 사람들은 떠날 것을 붙잡으려 하고 변할 것을 변치 않게 하려 하며 머물지 않는 것을 머물게 하려 애쓰니 괴로움이 끝이 없다. 집착을 놓아줄 때 그대는 비로소 자유로워지고 마음은 고요해져 참된 평화를 알게 된다.
눈을 감고 지금 가장 집착하는 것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. 그리고 마음속으로 세 번 말합니다. 이것은 언젠가 떠난다. 그러므로 나는 이 집착을 놓아준다. 숨을 들이쉴 때는 집착을 끌어안고 내쉴 때는 그것을 부드럽게 놓아줍니다. 호흡이 깊어질수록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.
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마음은 끝없는 갈증을 만든다. 비교는 만족을 앗아가고 시기와 질투는 마음을 더 어둡게 한다. 사람들은 남보다 더 높이 서려 하고 더 많은 걸 가지려 애쓰지만 그 욕망은 채워도 채워도 갈증처럼 다시 올라온다. 꽃은 옆의 꽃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는다. 그저 피어야 할 때 피고 져야 할 때 조용히 진다. 사람도 그와 같다. 남의 삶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의 삶에 깃든 향기를 발견하라. 남보다 낫고 못함이 아니라 그저 있는 모습 그대로 빛나야 한다. 그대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마음은 편안해지고 세상은 고요해진다.
이제 오늘 하루 동안 감사한 일을 세 가지 떠올려 봅니다. 비교 대신 감사가 쌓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. 숨을 들이쉴 때 감사함을 느끼고 내쉴 때 비교와 시기를 멀리 보냅니다. 깊은 숨결마다 마음이 가벼워질 수 있도록 호흡에 집중합니다.
세상 모든 것은 변한다. 젊음도, 건강도, 재물도, 인연도 모두 변하고 흘러간다. 하지만 사람들은 변하지 않기를 바라며 그 기대가 무너질 때 괴로움이 생긴다. 변하지 않기를 바라는 그 마음 속에는 소유하려는 집착이 숨어 있고 그 집착이 클수록 실망과 고통도 커진다. 변화를 거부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맞이할 때 마음은 고요해진다.
흐르는 물에 이름을 새기려 하지 말고 그저 흐름을 바라보아라. 모든 변화 속에서 배움을 얻는다면 그대의 삶은 더 깊어지고 변화조차 스승이 된다.
최근에 겪은 변화 하나를 떠올리고 그 안에서 배운 점을 찾아봅니다. 숨이 들고 나는 걸 바라보며 변화가 자연스러운 것임을 느껴봅니다. 호흡이 흐름과 하나가 됩니다.
떠난 것을 다시 붙잡으려는 마음은 미래를 붙잡으려는 욕심이다. 이미 떠난 인연은 강물처럼 흘러가고 다시 돌이킬 수 없다. 그런데도 사람들은 붙잡으려 하고 미련 속에 자신을 가둔다. 놓아주어야 새 인연이 다가온다. 비우지 않으면 새 물이 담기지 않고 손을 펴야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있다. 떠난 것을 붙잡지 않고 빈손으로 서 있을 때 마음은 더 넓고 깊어진다. 놓아줄수록 마음이 가벼워지고 새로운 바람이 불어온다.
마음속에 남아있는 미련 하나를 떠올리고 그걸 내려놓는 상상을 해봅니다. 들이쉴 때 미련을 안고 내쉴 때 멀리 보내줍니다. 마음이 조금씩 비워집니다.
집착이 사라지면 마음은 거울처럼 맑아진다. 맑은 마음에는 분노도 시기도 없다. 잡으려는 마음이 사라질 때 그대는 더 이상 괴로움에 흔들리지 않는다. 마음이 비워지면 세상도 가벼워지고 비워진 마음에 지혜와 자비가 깃든다.
욕망이 사라질수록 마음은 단순해지고 단순해질수록 평화로워진다. 집착을 버린 자는 어디에도 매이지 않고 어디에도 갇히지 않는다. 그 마음이 바로 해탈이다. 놓아버림 속에서만 진정한 평화가 온다.
조용히 앉아 호흡을 세며 떠오르는 생각을 붙잡지 말고 그냥 흘려보냅니다. 숨결이 고요해질수록 마음의 파도도 잔잔해집니다.
세상 모든 것은 흘러가고 집착을 내려놓을 때 그대는 평화로워진다. 그 평화로운 마음이 바로 행복이며 그 마음이 세상을 맑게 한다.
오늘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집착을 조금 내려놓고 그대의 밤이 한결 편안해지길 바랍니다. 지혜바라기였습니다.